많은 학생들이 수학을 어려워합니다. 수학 중에서도 분수의 계산은 정확한 개념을 알고 정확한 풀이 과정으로 공부하지 않으면 어려운 부분입니다. 하지만 어려운 문제가 나올 때마다 선생님께 물어볼 수 없으니 더욱 힘들게 느껴지죠? 이렇게 어려운 분수를 어플이 도와주면 어떨까요? 분수 계산 어플을 사용해 봅시다. 어플을 실행시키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왼쪽 숫자는 대분수 중에서 자연수를 나타냅니다. 오른쪽 아래 숫자는 분모를 나타내고 오른쪽 윗 숫자는 분자를 나타냅니다. 그 외에는 보통 계산기와 사용 방법이 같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약분 문제부터 풀어볼까요? 분모는 팔이고 분자가 사인 분수를 약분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팔과 사의 공약수인 사가 약분이 되겠죠? 그럼 계산 결과를 확인해 봅시다. 이분의 일이 나왔네요. 여기까지는 보통 어플과 같지만 이 어플은 계산 과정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결과 옆에 있는 동그라미를 눌러봅시다. 정답이 나오는 과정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예상한 바와 같이 팔과 사의 공약수인 사가 약분이 되어서 이분의 일이 나왔네요. 다음은 간단한 진분수의 덧셈을 해봅시다. 사분의 일 더하기 오분의 삼을 계산해봅시다. 이 문제는 통분이 필요하네요. 분모를 같게 만들고 분자를 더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계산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어때요? 예상한 답이 나왔나요? 계산 과정을 확인해 봅시다. 사와 오의 최소 공배수인 이십으로 통분을 하고 분모에 곱해진 수를 분자에도 곱해줍니다. 그런 다음 분자끼리 더해주면 이십분의 십칠이 나왔네요. 과정을 확인할 수 있으니 편리하죠? 이번에는 간단한 분수의 뺄셈을 해볼까요? 칠분의 구 빼기 오분의 삼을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한번 계산해 봅시다. 역시 통분이 필요하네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사십오분의 팔이 나왔습니다. 계산 과정을 확인해 봅시다. 구와 오의 최소 공배수인 사십오로 통분을 하고 분자끼리 빼면 사십오분의 팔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좀 더 어려운 계산을 해볼까요? 대분수의 덧셈입니다. 일과 이분의 일 더하기 이와 삼분의 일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문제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통분을 해서 분자끼리 계산을 하고 나온 결과를 다시 대분수로 만드는 복잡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결과를 확인해 볼까요? 결과는 삼과 육분의 오가 나왔네요. 계산 과정을 확인해 볼까요? 이 줄에서 대분수를 가분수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그런 다음 분모를 육으로 통분해주고 분자끼리 더해주면 육분의 이십삼이 나옵니다. 이십삼에는 육이 세 번 포함되고도 오가 남기 때문에 분수로 나타내면 삼과 육분의 오가 됩니다. 복잡한 과정이 자세히 설명되었죠? 마지막으로 대분수의 곱셈 문제를 풀어볼까요? 이 문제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만들고 약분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계산이 다 되었나요? 계산 결과 사와 오분의 이가 나왔습니다. 계산 과정을 확인해 볼까요? 먼저 이 부분에서 대분수를 가분수로 만듭니다. 그리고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해줍니다. 결과에서 공약수 육을 약분해주면 오분의 이십이가 나오고 이것을 대분수로 바꿔주면 사와 오분의 이가 되네요. 이렇게 어플 계산기를 이용하면 결과를 빠르게 알 수 있을 뿐 아니라 과정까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연산은 어플을 사용해보는 게 어떨까요?